자, 여러분들 이제 여러분들 그토록 기다리시던 사모하시던 바로 풍동로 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시작하기에 앞서 우리 단장님께서 먼저 기도해 주심으로.
어셈블 크루에게 열정을 부어주시고 또 연습하는 시간 동안 하나님을 더 알 수 있는 기회가 되게 도와주시고 알아가며 한 발 한 발 주님을 믿어가고 알아가는 그런 귀한 시간으로 주님께서 만들어주시고 이 지금 발표하는 이 시간이 정말 주님을 사랑할 수 있는 길이 열릴 수 있는 하나님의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께 모든 걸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풍동로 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팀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팀 류진 이율빈 팀을 소개합니다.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야, 앞이 보이냐? 앞이 보여?
자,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자, 두 번째 팀을 소개합니다. 이에 맞설 강력한 대항마. 우리들이 이길 수 있다. 이번에도 우리들이 반드시 이기겠다. 이를 바득바득 깔고 왔다. 자, 류신 이선율 팀을 소개합니다. 아, 장난 없습니다. 아, 서로 토닥여주면서 내가 이길 거를 이미 짐작하고 있는 거죠.
<laughs> 야, 약간 장님 컨셉이네, 장님 컨셉.
아, 장난 아닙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기에 앞서 이번에 또 진 팀은 뭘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 또 얘기를 나눠봐야겠죠. 이번에 진 팀은 바로 설거지 및 뒷정리까지 하도록 아, 안 됩니까? 아니, 근데 그 뒷정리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큰 뒷정리가 아니라 뭐
너무 힘들어요.
왜 항상 이렇게 불만이 많아요?
책상을 닦는 거,
불만이
불만이 많아요, 이분은.
뭐 그런 거를 하는 거니까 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어떻게 해서든 시키시기 바랍니다. 우리 식사 당번분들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능력껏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자, 저번에 우승팀 우리 형들팀인 류진 이율빈 팀 한마디 해주시죠.
이번에도 이기지 않을까 싶네요.
아, 우리 율빈이도 한마디 해주시죠.
2연승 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2연승 각이다. 아, 2연승 각이다. 아, 그런 각도 있었나요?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를 바득바득 깔고 오신 우리 류신팀 한마디 해주시죠.
한번 해주세요.
이긴다.
아, 뭔가 할 말이 많았었는데 약간 이긴다 안에 많은 의미가 함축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서러웠어, 서러웠어, 서러웠어.
자, 우리 선율이 한마디 해주시죠.
이번엔 이겨보겠습니다.
아, 이번에 이겨보겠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이기겠다라는 강력한 의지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말 더 이상 필요 없죠? 우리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풍동로 볼륨 2 풍동로 잼 배틀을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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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빛이 이렇게 있으니까 훨씬 멋있네.
항상 이럴 때 이 친구들이 안 나오기 때문에 이거 국룰이죠, 이거. 자, 이거.
볼륨이 너무 작아요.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Volume up, volume up, volume up.
왜 이렇게 많이 오셨어? 뭐야?
오!
뭐야? 이것은 오징어 게임!
뭐야, 뭐야?
오징어 게임을 연상시키는 루틴입니다.
뭐야, 뭐야?
451번이에요. 451번.
오! 오, 파워볼 같아.
오케이, 좋습니다.
오!
자, 가시죠. 다음 팀. 오, 선글라스.
오! <laughs> 오! 박력, 박력.
오.
<laughs> 뭐야, 뭐야, 여기. 뭐야. 음악 잘 어울려, 잘 어울려.
무슨 뭔가 올 장르 배틀 가고 있습니다.
뭐야. 오!
조롱하고 있어, 조롱하고 있어. 뭐라는 거죠? 뭐라는 거죠?
정말 정말 치고 있어요. 여기 와서 오,
오! 오! 야, Fresh, fresh. 아!
아, 위험해요. 오! 아! 어허. 비보이 해리, 비보이 해리.
에너지, 에너지.
어허.
어!
오. 오.
오! 아! 오! 아! 오! 오! 아! 와! 아이, 나이. 야! 어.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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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와! 아! 오! 야! 오! 야! 기세 봐.
어허. 갑시다, 갑시다. 분위기를 가져와야 돼요.
오! 오! 오!
가자, 가자. 비보이 라인, 비보이 라인.
아, 멋져, 멋져!
오! 비보이 라인. 어허. 보여줘, 보여줘. 오! 오! Last round, last round.
아오! 아! 와! 야!
아, 우리나라 전통놀이를. 아, 박수, 박수, 박수. 오!
아!
자, last round, last round. 보여줘. 간지로 가자, 간지로. 어허. 어허, 뭐야. 어허. 우리 세상 비보이, 세상 비보이. 거의 세상 비보이. 비보이 폰을 연상시키네. 비보이 폰을 연상시키네.
오, 멋있어, 멋있어! 오! 오! 오!
오케이, 세, 세, 세. 와, 와, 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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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와, 여러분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우리 저번에
와, 많이 늘었어, 많이 늘었어.
재밌어.
졌던 동생팀들
와, 재밌어,
야,
이를 갈고 나왔습니다.
재밌어, 재밌어. 와. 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야, 거의 진짜, 와, 진짜 거의 우리나라 홍보대사였어요. 우리나라 전통놀이를 그렇게 보여주더라고요. 야, 이거 장난 아니었습니다. 야, 진짜 장난 아니었습니다. 네, 여러분들. 자, 이렇게.
이해라, 누가 더 잘했어?
<laughs> 자, 아니, 여러분들 모르는 거예요. 이혜리가 심사위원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모르는 거입니다. 여러분들 모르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잘 보신 건 잘 보신 거고, 이제 여러분들 잔인하지만 우리 결과 발표가 남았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승자도 있고 패자도 있을 뿐입니다. 자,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오늘 배틀 하셨던 분들 나 가운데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단장님을 가운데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단장님을 가운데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단장님 한 말씀 해주시죠.
누가 더 잘한 것 같아? 몰라요.
단장님 한 말씀 해주시죠.
아, 정말 이제 볼거리가 생겼네. 진짜 아, 너무 너무 재밌고 너무 잘하고, 아, 내년이 12월 달이 기대가 됩니다. 12월 달이. 오케이. 자,
아, <laughs> 바로 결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여러분들 다 같이 자 3, 2, 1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자, 시작! 3, 2, 1. 과연 승자는? 승자는 바로 바로 류신 이선율!
야, 이거 진짜 어쩔 수, 이건 만장일치야, 만장일치. 와, 너무 잘했어. 야, 진짜 잘했어. 야, 진짜 너네 아이디어도 좋고 너무 잘했어. 많이 늘었어 진짜. 야,
자, 우리 친구들 다시 보여주시죠. 다시 보여주시죠. 자, 다시 보여주시고. 자, 우리 친구들. 자, 친구들 다시 카메라 보고 앞에 서주시고요.
솔직히 인정하지?
자, 우리 류신 이선율 팀 저번에 졌었는데, 아, 그 굴욕을 씻어버렸습니다.
솔직히 인정하지? 이번에 완전 압승이야, 압승.
네, 한마디 안 들어볼 수가 없네요.
야.
우리 류신 팀 한마디 해주시죠.
마이크 주세요. 마이크 주세요. 마이크. 네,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얘랑 같이 서야지. 신이 오빠랑 같이 서야지.
거기서 하시면 됩니다.
저번 라운드 때, 저번 12월 달 할 때 우리가 3라운드 때 루틴을 까먹어갖고 못했는데 여긴 두 개 다 까먹어버렸네. 아이고, 2라운드 가나?
마지막 왕중왕전 가나요? 건율이 소감! 건율이 소감!
돌을 깔고 닦는다고 옥이 됩니다.
돌을 갈고 닦으면 옥이 됩니다.
아, 아주 시적이에요, 아주.
야, 선율아, 너 헤드스핀 한 세 바퀴 언제 보여줄 거야? 다음 달에. 다음 달? 다음 달 기대해도 돼? 세 바퀴? 손 놓고 세 바퀴.
네, 한번 해보시죠.
오케이. 야! 만약에 세 바퀴를 돌면은 애슐리가 아니지 뭐라 그래?
아, 아니야, 그게 아니야. 근데 얘네들이 진짜 원하는 게 있습니다.
쿵쿵.
진이.
만약에 12월 달에 선율이가 손 놓고 세 바퀴를 돌면 롯데월드를 내가 데리고 가겠습니다.
그러면 와, 오케이.
우리 단장님께서 파란티 하셨습니다. 오.
세 바퀴!
죽어도 하겠습니다.
여러분, 더 이상 승패의 결과가 중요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승리가 중요하게 되었습니다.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죽어도 하겠습니다.
예, 주원해야 합니다.
세 바퀴!
죽어도 하겠습니다.
세 바퀴! 손 놓고 세 바퀴.
오, 좋아.
자, 우리 여러분들 잠깐 이제 열기를 식히시고 우리 졌지만 그래도 열심히 한 우리 진이 팀도 한번 <laughs> 소감 들어봐야겠죠. 자, 우리 진 팀은 마이크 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억울하다, 억울하다.
한마디 해주시죠.
형님으로 모시겠습니다.
아, 겸손해. 아, 겸손하네.
죄송합니다.
겸손해.
죄송합니다. 안 갚치겠습니다.
네.
예.
자, 우리 율빈 군.
율빈이도 한 말씀 해주시죠.
없는 것 같은데요. <laughs>
울지 마. <laughs> 울지 마. 자, 네, 너무 민망했는지 우리 은호를 안고 배틀에 참가 안 한 것처럼 <laughs> 그냥 구경꾼이었던 것처럼. 아, 그리고 아이디어가 궁금합니다.
이게 이렇게 낚았어요. 갑자기 하게 된 이유가 나 다음번에 갑자기 된 이유가 그냥 루틴을 짜다가 계속 저만 짜가지고 선생님한테 물어봤는데 오징어 게임을 하재요. 그래서 했습니다.
오, 선율이 아이디어.
오, 아이디어 뱅크.
그래야죠.
아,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우리 수고해준 두 팀에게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말 너무나도 많이 수고했고요. 자, 여러분들, 그래서 저번에는 우리 형아들 팀이 이겼고 이번에는 우리 동생들 팀이 이겼잖아요. 그래서 이대로 끝내기 찝찝하니까 우리 다음 달에는 왕중왕전, 우리 이제 다음 월말 평가 때는 이제 풍동로잼 볼륨 3로 왕중왕전.
그렇죠, 결전이죠. 자, 우리 결전을 이제 다시 놔두고 다시 연습으로 들어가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봐주시느라 너무나도 수고 많으셨고요. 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그럼 오늘 풍노롱잼 볼륨 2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